앞손 리딩 펀치에 의한 뒷발 킥이 나왔습니다. 자, 홍코나 선수는 적절하게 강약을 조절하면서 리듬을 타는 것 같습니다. 네, 청코나 선수는 다소 긴장한 모습이고요. 네, 현재 홍코나 선수가 자신의 거리를 잘 유지하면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청코나 선수는 좀 더 움직이면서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자기 거리를 만들어야 됩니다. 예, 앞손 거리 유지 홍코나 선수 잘하고 있고요. 청코나 선수는 좀 더 움직여가며 자신감 있게 경기를 한번 공격을 한번 이끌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렇죠. 네. 자, 이런 무대를 통해서 자신의 거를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예, 그렇죠. 예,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 것 같습니다. 자, 2라운드 시작됐고요. 예. 자, 원투 콤비에 의한 오른발 킥 좋았습니다. 좀 더 자신감 있게. 예, 좋습니다. 자, 이번 경기는 승패보다는 자신의 기량을 점검하는 의미 경기이기 때문에 해볼 수 있는 것을 다 해봐야 됩니다. 네, 킥 좋았고요. 네. 자, 앞손을 주고 나서 한번 킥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잽, 통, 킥, 킥. 자, 그 상황에서는 knee kick이나 숏 바디, 어퍼 이런 동작도 좋고요. 아직 신인에게 기대하기는 어려운 동작들이지만 한 번쯤은 시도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. 자, 홍코나 선수가 아주 여유 있게 그냥 받아주고 있습니다. 지금 상황은 큰 공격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공격을 펼치고 또 청코나 선수가 자신감을 갖게, 네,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. 예, 좋습니다. 공격해보고, 네, 홍코나 선수가 방어가 아주 견고하니 좋습니다. 저런 점은. 네.
아, 바디 공격. 물론 뭐 허리가 동반이 되지 않아서 데미지는 별로 주지 않지만 그래도 저런 시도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자, 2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 이로써 양 선수 오늘 경기를 마감했고요. 자, 청코너 선수.